꿈과 기회를 생생하게 알려줘야 할 것이며 자유통일 비전을 타 민족에게도 전파.
좀 더 심층적이고 흥미진진한 이 내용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계시기에 우리 모두에게 큰 울림을 주고 계십니다. 민주평통 뉴욕 협의회.
이번에도 또 역시 우리 민주평통이 한번 미국에 오는데 첫 방문지로 뉴욕을 정하자 이렇게 돼서 오늘 금요일 정말 불금의 날임에도 불구하고 뉴욕에서 제가 이렇게 첫 강의를 하게 됐는데 다시 한번 민주평통 사무처장으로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8.15 통일 독트린부터는 국제사회와의 연대 문제가 들어갑니다. 북한이 핵을 보유했는데 북한의 비핵화는 우리 정부의 혼자 힘으로 이걸 수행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이건 반드시 우리가 한미동맹을 강화해가지고 한미 확장 억제기로서 북한의 핵전쟁을 일으키지 못하도록 억제하면서 한반도 평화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국제적인 이런 연대 공조가 강화됐다. 그리고 이 추진 전략의 지금 방안이 7개 방안인데 여기서 7개 방안 중에 4개가 북한 주민과 관련된 겁니다. 다 북한 주민을 어떻게 하겠다. 우리 정부가. 그래서 이제부터 앞으로 8.15 통일 독트린이 나온 이후 북한 주민과의 여러 가지 이제 프로젝트들이 이제부터 진행될 겁니다. 바로 오늘의 이렇게 참아라 이렇게 다.
영주군 재향군의 회장께서 헌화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그 김성호 회장님은 6.25 전쟁 개전 초기부터 이제 참석하신 우리 한국전 정말 참선 용사인데 지금 이렇게 아직도 건강하셔서 이런 행사도 다 참가하시고 회장 앞으로 꼭 건강하셔가지고 서울에서는 젊은 우리 후대들에게 바로 회장님과 같으신 분들이 목숨을 바쳐서 구원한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 꼭 다음 세대도 끝까지 지키라고 좀 당부하는 그런 말씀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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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말도.
우크라이나가 있냐 이런 문제도 남과 북이 이 문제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따라서 저 먼 유럽 끝에서 진행되는 전쟁의 승패까지도 남북관계가 달려있는 상황까지 가서 이 문제가 이제 우리 국제연대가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연락처를 알고 있기 때문에 뉴욕 한인의 우리 지역 정치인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한국의 정치가 아닌 세계 평화다. 이렇게 해서 그거를 레이즈를 해가지고 level up를 해가지고 하면은.